안녕하세요. 토요세미나 뇌천대장 제이 회 사전 그 학습 어, 광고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토요세미나가 저의 일방적인 그 강의 영상이 아니라 어, 평소에 의문을 가졌던 것들에 대해서 서로 묻고 답하는 식으로 어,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전부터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료를 제가 먼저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어, 열 시부터 열네 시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일 회와 마찬가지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는 어, 궁을 환역으로 해서 어, 주로 역학적 개념으로 이치를 파악하는 공부고요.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열네 시 사이는 어, 그 조사들과 선승들의 그 선어록을 발췌를 해서 어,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는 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장소는 어, 궁을빛아카데미 성남시 분당구 제장도 어, 숲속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일 회 참가비가 일반 분들은 삼만 원, 멤버십 회원 어, 분들은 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점심은 어, 아카데미 측에서 제공을 하는 것이니까 요 비용만 어, 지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참가 문의는 공일공 팔사이구 일이사구로 어, 마령 대표님에게 어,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전에 공부할 내용은 이번에 어, 어, 중천건 구효사에 해당되는 비룡재천 이견대인, 그리고 소강절에 아주 유명한 그 시가 있는데요. 삼십육 궁 도시춘에 대해서 볼 거고요. 오후에 그 선어록 내용에는 성철 스님의 갑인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개벽의 이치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주역을 어, 수단으로 삼아서 진행을 할 때 에, 총 육십사 개로 진-, 되어 있는데요. 주역이라는 게 에, 이런 기호 부호 개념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가 중천건계가 되겠습니다. 중천건계에서 가장 중요한 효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밑에서부터 다섯 번째 있는 이 중천건의 다섯 번째 효사. 그래서 이게 양효기 때문에 숫자 구를 붙여가지고 구호효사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효사가를 어, 주나라의 그 어, 주공이 효사를 붙였는데, 그 효사 내용이 비룡재천 이견대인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하늘, 하늘에 예, 그 용이 날아오르는 거죠. 용이 날아오를 때 이견대인, 그러니까 어, 대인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이 이견대인이 그 이 개벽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견대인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개벽을 이해하는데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가지고 이견대인, 그리고 요 이견대인이 태극도설, 우리가 주자 성리학의 출발이 바로 주염계 태극도설에서 시작하는데, 태극도설에 나오는 내용 중에 그 성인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이견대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매칭을 시켜서 어, 설명을 하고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중국에서 가장 뛰어난 역학자 중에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소강절, 북송시대 소강절인데, 이분이 쓴 그, 어, 삼십육 궁 도시춘에 관련된 이 시가 그, 어, 이견대인의 출현에 대한 그 내용이기 때문에 이 이견대인이 앞으로 도래하는 시대에 그 전개하는 그 세계 중천, 오해 중천 개벽의 세계의 그 명칭이 바로 삼십육 궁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 내용이 지금 우리가 그 야산 이달 선생님의 그 나중에 이제는 그 삼십육 헛도수라고 하는 거하고 이제 연관이 되는데, 견갑변도 이론에서 삼십육 헛도수의 개념이 이 삼십육 궁을 빼내기 위한 요 세 개를 출산, 포태 출산시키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이견대인이 여는 세계의 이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역학적으로. 그래서 요 시를 같이 공부를 해보면서 이 시를 이 시에 아주 간단 명료하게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목 총명 남자신, 홍균 부여 불입인, 수탐 월굴 방지물, 미섭천근 기식인, 권우 손시 관 월굴, 지봉 내초, 내처 견 천근, 천근 월굴 한왕내 삼십육 궁 도시춘. 보통 일반적으로 그 번역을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보면은 눈과 귀가 총명한 남자의 몸을 조물주께서 내려주시니 궁색하지가 않다. 월굴을 살펴본 후에야 만물을 알 것이고 천근을 밟지 아니하면 어찌 사람을 알냐. 건괘와 손괘가 만날 때 월굴을 보고 지계와 내계가 만나는 곳에 천근을 보내. 천근과 월굴이 한가로이 왕래하니 삼십육 궁이 모두 봄이다. 그래서 지난 그 뇌천대장 그 일 차 세미나에서 어 야산이달 선생님의 홍역학 부문에서 관천지어 비태지교하여 이추 구복지리하고 할 때 여기 구복지리라고 그래서 이추 구복지리, 그러니까 추산한다 그런 얘기죠. 구복, 어, 천풍구와 어, 지뢰복개로 이치로 추산을 한다라고 할 때 이, 이 구복지리 메커니즘이 여기는 건괘와 손괘가 만날 때 월구를 보고 지계와 내계가 만나는 곳에 천근을 본다라고 하는 게 이게 바로 구복지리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또 그 홍역학에 창시하신 야산 이달 선생님의 삼십육 호토수 개념을 지난 시간에 그, 어, 일 차 뇌천대장 일 차 어, 우리가 그 세미나에서 봤던 어, 내, 그 태풍대과 내산소가, 내산소가의 개념이 투영이 돼서 서, 설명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영상에 우리가 번지풍광에서 궁을선어록 그래서 열반송, 성철 스님의 열반송을 같이 공부해 보면서 열반이 곧 견성이라고 하는 거를, 그리고 그 견성 열반이 일어날 때, 열반 견성이 일어날 때에 바로 우리 몸속에서 연화장 세계가 어, 새로운 어떤 그 수레바퀴, 법륜의 수레바퀴 연화장 세계가 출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이치적으로, 그럴 때 우리가 극락과 지옥이 하나가 될 때 바로 열반이 일어나고, 그 열반이 일어날 때 견성이 일어나며, 어, 견성이 일어날 때 바로 우리 몸 안에서 새로운 연화장 세계, 법신 세계가 어, 출현을 한다. 그것이 바로 견성성불이에요. 이때 견성성불할 때 불은 여기서 어, 법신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세계가 출현하는 거를 어, 지난 시간에 열반송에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성철 스님의 갑인하의 내용을 가지고 이 과정 자체가 일종의 궁을영부 빈몸 활성화, 제가 제창한 궁을영부 빈몸 활성화 과정을 통해서 연금술적 변화를 그러니까 진행이 되면서 일어난다고 하는 내용이 갑인하의 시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시를 같이 읽어보면서 그 연금술, 연금술의 원리, 예, 우리 몸이 빈몸으로 변하는 거, 우리가 크리스탈 유리 광화체로 변하는 이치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인하에 읽어보겠습니다. 목 위에 무쇠가는 무게가 일곱 근이요, 발밑에 지옥은 괴로움이 끝이 없도다. 석과 미타는 끓는 구리 샘물을 마시고 가섭과 아나는 무쇠를 먹는다. 몸을 날려 백옥 난간에 쳐부시고 손을 휘둘러 황금줄을 끊어버린다. 산이 우뚝우뚝 솟으며 물은 느릿느릿 흐르며 잣나무 빽빽하며 바람이 싱싱 분다. 사나운 용이 힘차게 나르니 푸른 바다가 넓고 사자가 고함지르니 조각달이 높이 솟았네. 알겠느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여. 두견새 오는 곳에 꽃이 어지럽게 흩어졌네. 어! 뭐 이러거든.
뭐 이런 식으로 시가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갑인하해를 딱 읽어보고 뭐가 감이 오시나요? <laughs> 뭔가 이치가 느껴지시면은 좀 공부가 <laughs> 되신 거고, 이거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은 약간 좀 갈 길이 머신 분입니다. 제가 지난 한 칠 년 전간을 계속 강의를 했는데 궁을영부 빛몸활성화, 크리스탈 유리 광화체로 변하는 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들어도 들어도 모르, 모른다 이거예요. <laughs> 그래 쉽지 않죠. 근데 성철 스님은 그거 다 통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시를 지을 수가 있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시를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어, 화두 삼아서 한번 생각을 해서 어, 이번에 그 어, 이십오일 날 어, 그 뇌천대장 이 차 우리 세미나 할 때 참가를 하셔가지고 어, 같이 공부를 하고 또 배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십오일 날 어, 그 뇌천대장 이 차 토요 세미나 어, 참가 문의 공일공 팔사이구 일이사구 궁을빛 아카데미 대표 마령 대표에게 연락해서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